네, 해볼까요? 주어네요. 네.
평가.
평가하는 거, 건강을, 노동시장의 건강을 평가하는 것은 시작되는데 뭐로 시작되냐면 이해하는 거로 시작되죠. 얼마나 그것이 큰지를.
큰지.
몇몇 일하는 나이의 인구는 학교에 있고 집에 있죠. 뭐 하면서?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들.
또 군대에 있거나 또는 아, have retired. 음, 네. 계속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네. 네. 그리고 얘랑 표현해주죠. 그리고 은퇴했거나 또는 시, 실업인 거죠.
실직.
실직 상태인 거지. 너무 오랫동안. So that. 그래서 그들은 포기해온 거죠. 뭐 하는 걸? 일을 찾는 걸 포기하고 있는 거죠.
일을 찾는.
네. 또 좀 조심해서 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복잡하니까. 그 다음에 share. Share 뭐였지?
음,
비율, 뭐의 비율?
어, 노동인.
어, 일하는 나이의 인구의 비율. 근데 뭐하는? 꾸며주고 있죠? 실제로 참여하는, 노동시장에 참여하는, 뭐함으로써, either A or B, 일함으로써 또는 일을 찾음으로써 참여하는 비율이, 이게 동사죠.
일함으로.
그것이 평균이 되는데 대략 육십오 퍼센트의 평균이 되죠.
평균. 육십오.
그러나 참여, 이 참여는, 참여는 fluctuate.
어, 변동한.
변동하죠, 많이. 달마다. 또 분사구문, 주로, 종종, 종종 뭐에 따라서, 뭐에 의존해서, 경제 상태에 의존해서.
비즈.
경제 불황기에는 몇몇 사람들이 일을 잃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결정하는데 뭐 할지 않을 걸 결정해? 일을 찾지 않을 결정하죠.
일을.
그래서 그들은 집에 머물거나 학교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세어지지 않죠. 뭐로써?
어, 실,
실업, 실업되어진 곳으로, 실직되어진 곳으로 세어지지 않는 거죠. 네, cause A to B, A가 B를 야기하지. 이것이 야기하는데 뭘 야기해? 레벨을, 뭐의 레벨?
실업.
실업, 그러니까, 고, 그러니까 고용과 실업 비율의 레벨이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
아, 떨어져.
떨어지게 만들죠. 같은 달에. 그치? 붐, 호황기 동안에는 반대의 것이 일어나죠. 경제가 사람들을 끌어들인 거야, 노동시장으로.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네, 가정법 썼고요. 그렇지 않았더라면 집에 머물거나 대학에 머물렀을 사람들을 노동시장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대학.